안녕하십니까, 종가입니다. 이번에 할 캐릭터는 top 가렌이고 상대 top은 제이스입니다.
이런 세속적인 물건이 필요하긴 하지.
그래서 300갑으로 스타트를 하겠습니다.
부패는 모든 실패의 근원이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맨정신으론 제이스 못 이겨요. 무조건 300갑. 이거 없으면 아예 못 이깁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1레벨 2 찍을게요. 어차피 Q 찍어봐야 의미가 없고 그냥 2 찍어서 CS 먹겠습니다.
내가 저들을 구원해줘야겠군.
근거리 원거리는 어이구, 근거리 원거리는 근거리 챔이 버티면 이기는 거예요. 시간 지나면 한타 되면 내가 더 세니까. 그 마음가짐. 근데 제이스 사실 한타도 세가지고 사실 그것도 안 돼. 그 제이스 사기예요. 이길 수가 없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왜 안 오냐 제이스. 상대 정글 제드 요네 그냥 AD 방템 그냥 둘둘둘 두르면 이겨요. 근데 우린 정글 말파라 좀 문제가 있긴 한데 얘만 잘하면 이기니까 딱히 뭐. 요네 빅토르면 씨 빅토르가 반반은 갈 수 있어요. 난 제이스라 지금 반반도 못 가고.
데마시아를 섬겨라. 내 곁에 서라.
뭐 제이스 나갔냐? 맞네. 지금 제이스도 지금 라인 안 밀고 있어요. 나 어딘지 모르니까. 뛰어가서 평 2로 다 먹습니다. 평 2.
반역자는
아우 진짜 못 먹었다. 또 허공에다 Q 날릴 수도 있으니까 살짝 피해 있을게요. 허공에다 Q 날릴 수도 있어.
헌신이 날 회복시킨다. 내 이름을
오케이, 많이 먹었다.
내 정의는 절대적이다.
사실 원거리 버리고 근거리만 먹어도 되거든요. 괜히 또 원거리 먹다가 죽을 수도 있어가지고 먹는 척. 아, 먹어야겠다.
퍼스트 블러드.
올라가서 피하고 머리 찍고 밀던지 밀던지. 좀 늦게 밀었죠.
이 세상의 질서를 가르쳐줘야겠군.
상대가 건폼일 때 싸워야 돼요. 해머폼일 때는 그냥 밀어버리면 끝이기 때문에 건폼일 때, 저렇게 건폼일 때 싸워야 돼요.
침묵하라.
Leveling 앞서주고
유죄로 판결하라.
이렇게 이렇게 막 이렇게 막 이렇게 해보고. 어우 너무 아픈데. 먹고 먹고 포션 하나 먹고 이런 식으로. 지금 상대 제드 정글이니까 말파 정글보다 조금 빠를 거예요.
나를 믿어.
그래서 이 라인만 먹고 저는 빠져야 돼요.
내가
안 그러면 제드한테 죽어요. 렉 걸리는 거 봐. 뭐야, 왜 갑자기 폼을 바꿔. 오케이, go. 이러면 돼요. 포션 하나 먹고 출발.
악한 자에게는 분노를, 정의로운 자에게는 명예를.
이거 먹어. 이렇게 top이 이렇게 바위게 봐주면 진짜 너무 좋죠. 최고죠. top이 봐준다? 그럼 최고지. 해머폼이니까 사실 싸우면 밀려요. 들어온다고? Thank you인데?
사자는 눈을 감지 않는 법.
이렇게 들어와주면 고맙죠. 제이스가. 제이스가 약간 게임 스타일이 좀 이상하긴 한데 뭐 나야 고맙죠. 이렇게 이상하게 해주면. 채팅으로 제드 부른 것 같은데 아닌가?
감히 나에게 도전하다니.
제이스가 가만히 서 있을 리가 없는데. 아니다, 제드 여기 있잖아. 왜 서 있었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냥 기다린 건가? 이게 궁이 있었으면 다이브 치는데 5렙이라 다이브는 못할 것 같고 이제 어그로만.
영원이다. 맛을 봐라.
여기 이거 먹으러 오면 Q로 어그로만 이렇게. 오케이, 나이스. 이러면 집 안 가면 다이브. 상대 텔이죠. 저 이그나이트 아니어가지고.
누굴 속였다는 것이냐?
아이고, 아, 내가 맞으면 안 되는데. 피해야 되는데. 내가 맞아버렸네. 아이. 이러면 다이브는 안 되고 빠질게요. 제이스 텔이니까 아마 집 갔다 텔 탈 것 같은데
신을 죽일 수 있다고 믿었던 건가? 널 구원하러 왔다.
텔 못하게 계속 이렇게 어그로 끌게요. 오케이, EQ 피했고. EQ 피하면 1인분이지. 이씨. 아, 왜 이렇게 빨라. 아잉.
데마시아를 위하여.
아우씨, 저 궁만 있으면 그냥 확 냅다 딸 수 있는데.
데마시아를 위하여. 소리가 들린다.
이제 갱조심, 갱조심. 딱 이럴 때가 위험해요. 딱 이럴 때 갱 오면 속수무책. 여기 있네.
그 누구도 내 왕국의 진군을 막을 수 없다.
아니 뭐 상대 정글 위치를 다 보여주니까 <laughs> 찾기 쉽긴 하네. 너무 고맙네요. 찾기 쉬워가지고. 궁 찍었다. 넌 죽었다. 제이스야, 넌 죽었어. 평타로 먹어야 돼, 평타로.
직접 끝내주마.
아이고. 가자 가자. 밀 만한 있나? 아, 체력 너무 많은데? 나보다 많은 것 같은데. 오케이, 일단은 밀리는 와중에 Q 한번 찍었고 이득이죠.
우리는 강하다. 간다.
이렇게 라인을 먹으면서 오케이, 미니언에다가 EQ 써버리는 판 지렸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제드가 없는데 요네가 오고 제드도 오고. 그러면 그냥 얘를 따고 갈게요.
얘 따고 가야 돼. 이렇게 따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살았나? 야, 싸워보자. 아이고. 아이, 젠장! 요네도 있었어? 아, 뭔. 아, 뭔.
적을 처치했습니다.
요네도 있냐? 아이씨. 요네 못 봤다. 아, 싸우지 말걸. 아, 이거 요네, 아이씨, 그냥 뺐으면 살았는데. 자, 파수꾼에다가 이거 버서커.
너희들의 신은 너희를 저버리지 않는다.
아, 이거 진짜 아깝다. 아, 요네 있는 줄 몰랐어. 아, 제이스가 너무 빡세가지고 <laughs> 맵리를 못했어요. 근데 파수꾼에 버서커 있으면 그냥 맞딜 하면 이겨요. 이렇게. 야야야, 망했다. 그 제이스 가는데. 제이스 안 갔네? 아, 얘네 게임 이상하게 해. 아, 합류를 안 해. 나야 고맙지만. 내 예측이 다 틀려. 아이고. 아, 포션 먹어 그냥. 게임 이상하게 해가지고 내 예측 다 틀리네 계속. 쟤도 없잖아. 무슨 깡이야. 어어? 건폼? 건폼은 진짜 제정신이야?
적을
그냥 컷.
내 수만큼 성장하는 법.
건폼은 씨 뭐 해머폼도 아니고. 저거 그냥 다이브 쳐달라는 뜻이죠. 저렇게 건폼 유지하면 다이브 해달라는 뜻이에요. 나야 thank you지. 왜 안 먹어줘? 쟤 아까 텔 탔으니까 오면 제드죠. 제드밖에 없어. 와봐야 제드.
악한 자들을 퇴치해야 한다.
오케이. 첫 번째 거 거르고 두 번째 거에서 갈게요. 아이고. 때릴 건 카이사, 때릴 건 카이사. 야, 왜 불출 때리냐? 카이사를 때려야지. 아이 참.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다 잡았으니까 다행이긴 한데. 이러면 다행이긴 한데 포커싱이 좀 그렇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의롭군.
제압되었습니다.
핑크 2개, 포션 2개.
내가 곧 역사의 목소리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이스가 잘 못하긴 하지만 그래도 포션은 있어야 돼요. 그 궁 있으니까 이번에는 원콤이죠. 아까 궁 없어서 못 땄는데 궁 있으면 원콤이에요. 얘 막 탱템도 없고 그냥 딜템만 사왔으니까 자, 갖다 맞추면 원콤.
온 세상의 악행을 뿌리 뽑겠다.
얘 또 뭐 어디 갔어?
우리는 정의다. 우리는 강하다.
자, 이것까진 먹어주고 얘 다음 텀에 킬각이에요. 그냥 Q 맞으면 킬각이야. 와드 있네. 나이스. 난 텔이 없어서 이거 못 날아가요. 근데 뭐 안 날아가도 될 것 같은데.
나를 섬기면 영광을 얻을 것이다.
뭐야? 제이스 왜 안 움직여? 빨리 밀고. 아, 이거 나간 거 아니네. 아, 까비. 아, 나간 줄. 이러면 이제 심리전 들어갈게요. 여기서 내 제드를 찾는 거야.
이 땅 역시 내 영토가 될 것이다.
제드 과연 어딨지? 뭐 이런 데 있으면 좋겠다. 제드 어딨니? 어디 갔어? 이거 뭐 작골 먹고 있나? 아, 이거 여기 없네 아예. 그럼 제드 아래쪽인가 보다. 아, 여기 있다.
변절자
야, 나 가는 중. 제드 미드. 여기 어디 있어? 찾았다. 아, W 너무 사기네.
따윈 없다.
궁이 없고. 이거 한번 해보자. 저 풀이 있었나? 기억이 안 나네. 뭐 있든 없든 따니까. 풀로 맞춰줘. 나이스. 나만 안 밀리면 돼. 나이스. 궁 없어도 가볍게 1 킬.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전령에다가 무한ping 찍어요. 네, 이거 밀고 합류하겠습니다. 말파 사실 궁도 있어서 혼자 먹어도 되는데.
이 세상에서 변하지 않는 건 데마시아뿐이다.
야, 말파야 왜 안 쳐? 말파야 뭐해? 이 정도로 이득 봤으면 쳐야지. 일단은 또 여기다 깔아주고. 너 먹어라. 얘 주고. 열심히 또 밀면서.
나를 믿는 보답을 받으리라.
오케이. 이러면 이득 봤죠?
잠시 돌아가야 하니 전장을 지켜라.
왜 걸어와? 왜 뭐하게? 전령 밖에? Dive go go. 일단은 라인 제가 밀고. 야, 이 새끼야! 아니, 다이브용으로 써야지!
속구나.
아, 나 진짜 <laughs> 속 터지네. 야, 밀겠지? 어, 못 미네? 어떡하지? 아, 나 가면 죽는데? 야, 포션 하나 먹고.
신을 목도하라.
야, 너 거기 있으면 EQ 맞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렇지, 이럴 것 같았다. 아! 와들 박아버리네? 아, 이거는 아닌데. 너무 턴 긴데. 아, 쟤도 밑에 있다.
왕자가 나를 부른다.
나 이거 E 없어.
아, 이거 안되냐? 나이스.
학살 중입니다.
좋은 교훈 끝나지 않는다.
아니, 이거 무빙 왜 이렇게 잘 맞춰. 아, 이거 궁 뭐 이런 거 하나도 없어가지고 좀 쫄리긴 하네요.
우리가 바로
라인만 먹고 뺍시다. 들어오진 않겠지 설마? 아, 들어와? 아, 미친놈인가? 아, 죽었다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아, 개무리했네. 망했다 씨. 타워는 안 밀릴 거고. 얘가 적당히 집을 가면 저는 bottom에 텔을 탈게요. 적당히 가면. 좀 있으면 이제 텔 도니까. 아, 안 갈 것 같은데? 안 가나? 갔다. 오케이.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야, 아직, 아, 3초! 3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 쌍!
더블 킬.
아, 이 초가 2초. 아, 1초, 1초. 아, 존나 아깝네. 아, 여기 미니언 탔으면 다 잡는 건데. 아, 씨, 1초 남아가지고.
신의 섭리에 정의를 알리겠다.
아, 씨, 쟤네가 알고 싸운 건 아닐 텐데. 다 이겼네? 전라인 다 이기고 있죠? 저야 그냥 맞으면서 밀고. 제드 조심. 뭐 빅토르가 존나 세긴 하지만 조심은 해야죠.
정의를 모르는 자들 모두
안 맞지 새끼야. 뻔해 뻔해. 그냥 맞으면서 타워 밀고 뭐 다이브고 뭐 그냥 맞으면서 밀어요. 포블이야 포블이야. 난 포블이 더 중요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일로와. 오케이. 미는 거 뺐죠? 넉백 뺐죠? 그럼 이제 다음 큐에 잡아요. 거리를 안 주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려가면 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레드 있다. 자, 이거 끌고 가서 제드 위치를 모르긴 하는데 일단 먹어볼게요. 아, 제드 여기 있다. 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안 먹어지냐? 아니, 체력 늘어가지고 그런가? 레드 왜 이렇게 안 먹어져? 아, 까비!
막을 수 없다.
아, 아깝다. 아! 스마가 있네. 나이스.
아이 젠장. 아, 될 것 같은데 이거. 아이, 아, 너무 뚜벅이야. 너무 뚜벅거리네.
내가 곧
아, 이거 이속 빨랐으면 뒤돌아서 때리면 되는데. 잠깐만, 제드킬 얘가 먹었어? 아씨, 내가 다 설계해놓은 건데 씨, 이게 쉴드 터져가지고 빅토르가 먹었네. 아, 내가 설계 개 열심히 해놨는데. 일로 와, 이 새끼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쭈? 절로 도망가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자 가자. 이렇게 안 죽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궁 아까워서 안 썼어요. 아, 궁은 없지만 이그나이트 스펠 아까워서 안 썼어요. 용 쳐, 용. 나는 타워를 밀 테니 넌 용을 쳐라.
이 세상을 내 생각대로 바꿀 것이다.
이건 아무나 막아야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우리 top은 아무나 막아야지. 왜 아무도 안 막아? 타워 완전 새 거긴 한데 그래도 막아줬으면 좋겠네요. 넌 용 쳐라. 어, 블루 없어?
나는 이 땅을 넘어 모든 땅을 다스릴 것이다.
까비. 어, 카이사? 카이사 병신이잖아. 카이사 올 것 같아. 왔다. 개꿀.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볍게 솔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진의 진영이라고 카이사 방심했죠. 시야도 없는데.
내 예지는 정확하고 의지는 절대적이다.
아이고, 미니언이 없네. 이거 말파 있어서 딸 것 같아. 아이, 뭐야, 나한테 오네? 뭐야, 여기 있었어? 아! 핫! 아이!
적에게 당했습니다.
씨발! 아니, 왜 일로 안 넘어가고 일로 넘어오냐? 아, 미치겠네. 아, 일단 빼는 중이긴 했는데. 아니, 잠깐만. 아니, 당연히 여기, 아, 여기서 터트리면 이렇게 아니야? 왜 이렇게 돼? 환장하겠네, 진짜. 아우, 씨. 아, 벌써 3데스네. 좀 사리면서 해야 돼요. 야, 나미야, 너 그러다 죽어! 아, 밑에 제드 있는데 무슨 깡으로 그냥 막 싸우냐, 얘네.
영광이 기다린다.
제드 들어오면 제가 다 막을게요. 오케이, good. 네, 제드 들어오면 다 컷할게요, 한타 때. 어, 왔다, 왔다, 왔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우씨, 뭐 없어. <laughs> 야, 이거 더 때렸으면 끌렸겠는데? 말파 궁 쓰게? 설마. 말파한테 쓰긴 아깝다. 어? 이건 써야지. 오케이, 나이스 따버리고. 나이스 다 따버리고. 아, 내가 맞네? 제이스 씨 언제 EQ 써서 라인 지웠냐?
내 이름을 거룩히 여기거라.
밀어야 돼. 야, 아, 이걸 뺏어 먹어? 지나가야지, 그냥. 내려가야지. 야, 블루 나오는데, 블루 나오는데. 이 기다리면 누군가 먹으러 올 텐데.
정의로운 자들에겐 정의로운 왕이 필요하다.
여기 숨어있어 볼까? 아, 뭐야, 왜 이래. 아, 몰래기야. 블루 여기 있거든요. 누가 쳤다, 누가 쳤다. 가자. 데드였어? 갈팡질팡.
대지조차 굴복하리라.
친구 데려왔네? 어오, 여기 또 많어. 오, 도망쳐. 도망쳐, 너무 많아. 뭐 4명씩이나 있냐. 나도 우리 팀 있어. 나도 팀 있어. 나도 친구 있어. 오면 따, 오면 따. 쟤도 오면 따. 아, 쟤는 쟤네가 아니야. 뭐야, 이거 왜 궁 이렇게 써? 뭐야, 우리 왜 이래, 이거?
주관받을 수 없다.
아싸, 돈 다 벌었다. 피하고. 아니, 망할. 자, 제가 한 바퀴 돌아서 상대팀 애들이 좀 빠졌죠. 아, 야, 말파 궁 들키면 어떡하냐. 말파야, 궁 들키면 어떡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쟤도 막을게요, 그냥.
모든 야수는 사자 앞에 고개를 숙여라.
쟤도 막어, 쟤도 막어. 나 누구 지켜야 되지? 아, 얘, 얘네. 루시안을 지킬게요. 얘 루시안 옆에 딱 붙어 다녀, 그냥. 아, 루시안 잘 못 컸는데? 야, 빅토르가 더 센데? 애매하네. 빅토르를 지켜야 되나? 빅토르가 더 잘 컸어.
영광이 기다린다. 데마시안을 위하여!
빠지고.
내가 곧 진실이 이성이다.
2,000원이니까 정비할게요. 정비하고 어딘가에 텔 타면 될 듯.
왕관의 무게는 가볍지 않다.
솔직히 망자 있고 없고 차이가 너무 커서 망자 있으면 다 이겨요.
데마시안을 위해 기꺼이 감당하리.
솔직히. 망자.
한가하게 물건 구경이나 할 시간은 없다.
그 다음에 이게 질. 이 열정의 검, 이 질이 정말 좋아요. 이 가렌한테 너무 좋은 아이템이야.
모든 영혼이 나의 신민이다.
요네를 닦아? 아, 요네 111 맛없는데? 뭐하냐 얘네?
이거 그냥 루시안 물리면 테를 타 그냥? 안되겠다. 제드? 빅토르? 어디다 텔을 타지? 이런 데다 텔을 지금 노리고 있거든요.
사자는 홀로 통치하는 왕의 운명을 타고났다.
야, 텔 기다리지 말고 걸어가자. 아무 일도 안 일어난다. 토르 형. 어? 야, 나 가고 있어. 아, 뭐야. 제드 막아야 돼. 제드 막아야 돼. 나이스. 야, 가렌 역할 제드만 막아도 1인분이에요. 가렌 나왔네. 수고 수고 수고. 아, 핑크. 아, 핑크 못 박았다.
승리.
깔끔하게 승리.